ENA 새 월화드라마 착한 여자 부세미는 흙수저 경호원 김영란이 인생 역전을 위해 시한부 재벌 회장과 계약 결혼을 하며 시작됩니다. 단, 조건은 단 하나. 삼 개월 동안 신분을 숨기고 살아남아야 한다는 것. 영란은 명품 스펙을 가진 유치원 교사 부세미로 변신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만 그녀의 앞길에는 수많은 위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싱글대디 전동민은 부세미의 진짜 정체를 의심하며 까칠하게 굴지만 점점 그녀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가성그룹 회장의 의붓딸 가선영은 유산을 차지하기 위해 부세미를 제거하려는 위험한 음모를 꾸밉니다. 여기에 돈을 위해서라면 어떤 선택도 서슴지 않는 변호사 이도는 때론 든든한 조력자, 때론 긴장감을 높이는 인물로 활약하죠. 또한 회장 저택의 도우미 백혜진은 부세미의 진짜 정체를 아는 몇 안 되는 인물로 미스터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흙수저 경호원이 삼 개월간의 위험한 위장생활 속에서 거대한 유산을 둘러싼 치열한 생존 게임을 펼치는 범죄 로맨스. ENA 월화드라마 착한 여자 부세미는 금쪽같은내스타 후속으로 오는 구월 이십구일 첫 방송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